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누구야 근데? 스파클링 챌린지 모드 게임 속도가 15% 빨라지고 시작 체력이 5가 추가되는 약간 쓰레기 같은 챌린지 모드죠. 이게 왜 챌린지야? 할 거면 시작 체력 한 20은 줘라. 20은. 이거는 안 고르는 게 좋아요. 시작 체력 5 추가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 있으면 좋긴 한데 페널티가 너무 세. 아니 애초에 검은 버프에 페널티 달려봤자 게임 속도 3% 빨라지는 건데 5배를 비싸게 파냐. 사기꾼이야. 개구려. 하지만 거부할 수 없다, 이 유튜버의 숙명. 아 봐봐, 이거랑 똑같잖아요. 시작시 체력 5 추가. 하지만 우유라면 어떨까? 체력 5 추가는 우유랑 쓰면 개좋거든요. <laughs> 우유가 이거 마지막 능력 발동할 거면 딱 체력 5 추가가 필요했는데 마침 우유가 딱 떴어. 근데 게임 속도 3% 더 빨라짐? 오히려 더 좋아. 미친 속도 바로 보여준다. Hi 연금술사. 연금술사는 이제 1번 주자 때는 그냥 물약 장전을 하고 4번이랑 7번에 나올 때 버프를 받을 수 있죠. 오, 벌써부터 스피드가, 야 이거 망한 것 같아. <laughs> 이게 아닌데? 원래 이렇게 빨랐나? 18%? 근데 여러분 접니다. 이 정도 속도 감당 안 될 거였으면 고르지도 않았어. 내가 누굽니까 여러분? 그랜드 챔피언스 리그 8강 진출자.
쿠키의 도전 1위, 빌드 제작 다수, 그 다음에 뭐 마스터랜드, 챔피언스리그 전이 마스터랜드였죠. 마스터랜드 조합 박제 장인, 우정런 시즌2 1위, 대탈출 슈가티어, 마오븐, 뭐 수련낙원 1위의 제자.
아무튼 많다. 이렇게 체력 5 추가가 있으면 어떻게 되냐? 야! 삐끗해서 죽습니다. 자, 체력 5 추가면 어떻게 되냐? 여기서 깔끔하게 막변이 됩니다. 이게 5 추가 아닌 막변을 못해요. 우유가 비법 노트에 적혀 있습니다. 바락 점프. 아, 이거 패드 살짝 밀렸나봐. 6등이네. 근데 2번 뽑아. 뭐야, 장파. 이거 괜찮은데 얘가 안 괜찮아. 버프 좀 노릴까? 2번이니까. 2번 주자니까 버프도 노리면서. 아 근데 레어는 믿고 거르는 분홍곰젤리 파티야. 단팥도 좀 그렇죠? 리 속도가 더 빨라지는 최신 쿠키 앵두. <laughs> 속도 up! 자, 이번엔 21%야. 몸으로 느껴진다 이 스피드. 보호막 좀 어디서 나옴 집어갈게요. 막 좀비 같은데 점프 30회 보호막 붙어있다? <laughs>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돼 진짜. 아직까진 빨라서 좀 좋거든요. 아직까진 괜찮은데 추후에가 문제야. 추후에 맨 마지막 스테이지 그 헬 구간 들어갔을 때가 이제 개 난장판 될 예정이거든요. 아 점수는 좋아. 역시 최신 쿠키야. 보물만 먹고 끝냅시다. 파락 점프로 보물 먹고 4등으로 마무리. 3번 주자 뽑아. 수국 7, 2. 둘 다 나쁘지 않은데? 수국은 대물약이랑 체력 5 추가하면 막변을 한대. 비법 노트. 칠리는 뭐지? 대물약이랑 체력 5. 얘도 좋다는데? 칠리가 더 좋겠다. 오히려 조합 보너스 보물까지 있어. 이 칠리와 함께라면 1등도 가능하다 지금. 보물 상태 왜 이래? 그래 나도 이제 1등 할 때 됐지? 보여주자. 할 수 있다.
이건 다시. 칠리 점수 은근 괜찮아요. 천연나무 유적지 땐 별로였는데 요구르카는 되게 좋음. 깡점수 쿠키들이 좋은데 얘는 그냥 깡점수에다가 펫도 아예 점수 팍팍 주는 얘라서 엄청 좋지. 여기서 세감으로는 거대화 먹기 너무 힘들어. 하나 둘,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드디어 한 50% 확률로 놓치는 것 같아요. 자, 다음 스테이지 들어왔어요. 10등! 아니 세 번 연속으로 좋은 쿠키 뽑았으니까 이게 1등을 못할 수가 없다. 1등을 못할 수가. 1등! 벌써 1등? 아 그래, 나도 1등 할 때 됐지. 막변 되니? Sparkling challenge mode 보여주나? 아! 발악을 했다고 해도 이게 막변이 됐을까? 리플레이를 돌려보는 중. 됐겠네요. 이거 내가 봤을 때 된다. 마지막 다시 sparkling challenge mode 개사기라는 걸 좀 보여줘야겠다. 체력 5 추가가 얼마나 개쩌는지 보여줘야겠다. 발악 점프! 야, 이게 안 되냐. 너무 아깝다. 오르긴 했네. 20만 점. 4번. 오, 노란곰 버프. 노란곰이 안 나오죠? 돌려. 옛날에 저거 뽑았음 거의 우승이었는데 거의. 얼음곰 버프가 안 나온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얼음곰 버프가 요구르카에서 뒷부분에서 너무 사기인 것 같아서 없앴다는 그런 썰이 좀 있다는데, 근데 부탄 버프는 왜 안 없앴지? <laughs> 아니, 네, 돌리겠습니다. 가자. 아, 블랙베리 필요 없죠. 굴려. 아! 에바! <laughs> 안돼, 이러면 안 된다. 소신껏 굴려! 야, 3epic. 그래, 그래도 좀 쓸만. 망했어요. 여기까지인가? 내 인생? 그나마 샌드해. 여기서 연금술사가 이런 개쩌는 거 띄워줄 것 같아. 4번 주자기 때문에 연금술사가 찾아오죠. 4번 주자에서 나오는 연금술사는 그냥 무조건 3 해야 돼요. 무작위 에픽 버프 3개, 점수 추가 9%에다가 에픽 버프 능력도 있죠. 곰젤리 파티 발동에 노란 곰 시너지 은근 나지. 불꽃 정령도 뽑으면 좋아. 장애물 못 부수냐? 야, 장애물 부숴야지 나오는데 장애물을 어쩔 수 없지 뭐. 장애물 부숴! 그래, 하나 나왔다, 하나. 그래, 이 정도면 됐지 뭐. 부활이 나오는 게 가장 좋긴 해요, 저기선. 요구르카의 요거트 크림한테 지금 샌드위치 주는데 뭐 특별한 이벤트 없어? 아니 뭐 자기 집까지 배달해 줬으면 뭐 배달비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8등으로 쫓겨났어 지금. 개망했네 진짜. 5번 뽑자. 노란곰 한 번 더. 노란곰 뽑으려다가 쓴맛곰? 좀 그렇긴 해. 넘겨 넘겨. 구와 에바. 넘겨 넘겨. 제발 좀 쓸만한 국밥 초코 좋습니다. 국밥. 전갈도 나쁘진 않은데 무화과는 좀 버프 잘 맞아야지 좋고. 국밥 초코로 간다. 국밥이었다가 다시 국밥으로 복귀했어요. 슈가티어 국밥이었다가 전년나무는 좀 초심 잃었다가 요구르카에서 다시 복귀를 했다. 보물 상태도 마음에 들어. 아, 속도가 빠르니까 이게 감당이 안 되네 좀.
사소해. 의외로 그 에픽 버프를 시너지 나는 버프들을 받았기 때문에 기분 좋게 달릴 수가 있어. 뒤에 이제 대물약 하나 있거든요. 대물약까진 가줘야 돼. 최후의 질주로 먹으라는 소리는 아니야. 먹는 건 맞긴 한데 최후의 질주로 먹는 건 그건 아니야. 알지? 능력 발동으로. 야, 이거 능력 발동 좀 더 빨리 썼어야 되는데 이거 한 번 더 되나? 대물약을 먹긴 먹었는데 능력을 그 처음부터 끝까지 그 최선을 다해서 빨리 써야겠는데요? 그럼 한 번 더 쓸 수 있겠는데? 일단 2등 좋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그거 해야겠다. 능력 그 최대한 빨리 쓰는 법 해야겠다. <clears throat> 찹, 찹, 오케이. 찹. <laughs> 아, 1등 할 거야. 나 1등 할 거라고. 1등 해야 돼. 자, 가다가 게이지가 찰 것 같을 때 일시정지 시작해서 찹. 프레임 단위로 끊는 이 실력. 그렇지. 찹. <laughs> 자, 오케이. 야, 잠깐, 이거 너무 빨리 썼다. 잠깐. 아, 이거 그 성공하면 5억인데. 사수해. 사수해, 사수해. 레전더리 리치 드래곤. 진짜 떴어. 이런. 보십니까 여러분? 이렇게 최선을 다해 살면 보상이 이런 식으로 주어집니다. 자, 여러분도 항상 자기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살길 바랍니다. 데브가 인정했다. 열심히 하는 거. 아쉬웠지만 좀 더 정진하세요 하면서 리치 드래곤 준 게 보이십니까? 찹! 그렇지. 빨간 버튼 이번에 한 번도 안 누르고 가는 거 보여준다. 은근 판정이 빡세거든요 저거. 하지만 진심 모드다 나는. 빨간 버튼 핫둘! 야, 안 밟았다 저거. 저 개빡센데. 게이득. 좋아, 등수 올라간다. 나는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니까. 3등! 태시 발동 마지막에 해주고 조금 더 달려, 조금 더. 야, 이거 먹고 갈. <laughs> 나쁘지 않아요 3등. 7번 주자 뽑아. 이 7번 주자도 되게 중요하죠. 레전더리 버프를 연금술사에서 두 개를 뽑을 수 있으니까. 오, 폭죽! 폭죽 자체도 상탄데 보물도 미쳤어. 그리고 연금술사 영양제가 그럼 체력 감소 7% 느림이 아니라 점수 7% 올려주는 그건가 봐. 마그마 불새가 체력 60으로 부활. 그리고 맨 마지막 세 번째가 이제 레전더리 버프 두 개. 참을 수 없지. 부활이 안전빵이긴 해도 레전더리 두 개는 솔직히 못 참지. 레전더리에서 부활 두 번 뽑으면 되지. 가자! 무작위 레전더리 버프 두 개 획득. 아! 부활 할걸. 아, 저 무지개별 젤리 저거 써본 적 없었는데 드디어 쓰네. 이게 에픽 모든 곰보다 점수가 거의 반의 반토막이라서 레전더리 버프 중에서 거의 안 뽑는 건데 이렇게 나와서 강제로 뽑네. 근데 아직 몰라요. 나는 잘 뽑고 다른 사람들이 그냥 다 망해버리면 되지. 다 그냥 망해라. 제발 개같이 멸망. 설마 나만 망했겠어. 우리 다 같이 망하자. 좋은 건 우리 같이 해야지. 막변 못해? 좀만 더 가면 대물약 나오거든요. 대물약 가기 전에 죽겠는데? 소물약 깍! 소물약 먹으면 팬물약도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소물약을 먹을 수 있나? 한번 해볼게요. 다시 이제 소물약 어떻게 먹냐. 점프를 최대한 빨리 쳐작! 아! 한 판만 더?
이번엔 다른 방식의 접근을 한번 해봅시다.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가. 그래, 이거 펫 물약이 너무 위에 있는데? 야, 점수는 왜 떨어졌어? <laughs> 성공했는데 노란 곰젤리 파티가 안 떴나봐. 아, 이거 원래 펫이 주는 것까지 여기서 먹고서 막변까지 시키는 게 플랜이었는데 점수 떨어진 건 화나네. 물약 먹었는데. 스포트라이트 쇼콜라! 이게 이벤트가 있거든요. 스포트라이트랑 쇼콜라 봉봉 혹은 사워벨트랑 같이 있을 때 이벤트가 발동이 됩니다. 선택! 이러면 어떻게 되냐? 쇼콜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법사탕 젤리 점수가 2배가 됩니다. 근데 확인해봐야 돼. 이게 마탕 점수 2배가 아니라 다른 거일 수도 있어. 어? 이번엔 진짜네? 마법사탕 젤리 점수 2배! 여기서 점수 미친듯이 뽑는다. 대물약도 쇼콜라가 먹으니까 점수 진짜 개잘 뽑겠는데? 던지는 거거든요. 이게 2배. 와, 저거 먹을 때마다 몇백씩 올라, 씨. 800만 점이야, 던질 때마다. 개센데? <laughs> 대물약도 쇼콜라가 먹죠. 물약이 좀 많은 구간인데 여기를 마탕 점수 2배 쇼콜라가 달린다? 거기다 8번 주자라서 후반부라서 점수 증폭까지 되죠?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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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하다. 4등! 3등! 야, 점수 오르는 거 봐. 능력 발동 한 번 더 하겠다. 능력 발동 한 번 더 하고 마법사탕까지 뿌리고 끝나면 최고인데? 능력 발동. 이거 소물약 하나 있거든요. 소물약 하나? 이거 옷 만들고 끝나기 전에 아! 야, 이거 마탕 못 쓴다 이런. 아, 이거 아까워. 너무 아까워. 야, 마탕 이거 좀 쓰게 좀 해주지. 그래도 5억 6,600. 와, 점수 그냥 돌았네. 이게 바로 마법사탕 젤리 점수 2배 힘이다. 두 번 주자 뽑자. 복숭아 무난pick이긴 하거든요. 무난pick이긴 한데 이온칩 트롤 각이 보여서 굴려. 위험하니까 굴려. 돈 조절 좀 하면 되긴 한데 귀찮아. 초코볼 좋습니다. 초코볼 좋아요. 굉장히 좋죠. 게임 속도 3% 더 빨라져. 그래, 나한텐 거대화가 있어. 좋아 좋아. 오, 별똥별. 오, 무지개별 젤리 잘 나와. 별똥별 덕분에. 무지개별 젤리 버프는 상향해야 돼. 상향을 하던가 아니면 모든 곰젤리를 너프를 하던가 둘 중에서 하나 해야 돼. 반의 반 토막이잖아. 반의 반 토막. 아니, 레전더리가 에픽의 반의 반이야. 여기 어렵거든요. 게임 속도 증가라서 신경을 굉장히 써주면서 점프를 뛰어야겠죠. 거대화 살았다. 어림도 없지. 느려. 좋아, 2등. 1등도 곧 넘겠다. 넘을 수 있겠지? 오, 거대화 있으니까 방지를 할 때도 젤리 별로 안 놓치죠. 든든하긴 한데 아니 레전더리는 아니야 일단. 오, 1등 찍었어요. 근데 점수 차이 얼마 안 난다 2등이랑. 이거 잘못했다가 이거 역전당한다. 위험해. 바락. 네, 별젤리. 근데 저건 사소합니다. 저거 20만 점짜리에 20만 점. 10번이나 뽑아. 운명이 걸려있는 10번. 아몬드 안돼. 넘겨. 레전더리 불정이니 설마? 아, 시간지기 좋습니다. 시간지기 엄청 좋은 건 아닌데 무한바퀴까지 있으니까. 야, 스킨도 근본이야. 스킨도 시간지기와 함께라면 뭐든지 가능해. 야, 개빠른데? <laughs> 시작속도 심상치 않아? 야, 근데 쓴맛 이거 뭐야? 다시 해.
저기 구간 쓴맛은 선 넘지. 아무리 그래도 저기 네 줄짜리는 선 넘네. 이러다가 근데 한 대 박으면 어떻게 될지 걱정 많이 되거든요. 진짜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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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번엔 안 떴어. 찹! 그래. 날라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말을 해줘야 돼요. 찹! 그래. 찹! 아 뭐야 이건. 아 저기 너무 싫어. 일단 가. 어렵네. 3등. 벌써 3등. 시간지기의 힘 보여준다. 노란 곰젤리 거대화 아이템 지속시간 증가도 있어가지고 좋죠? 이런 게 받기 전에 나왔어야 됐는데. 좋아. 2등. 아 1등 달빛술사야. 아 달빛술사 바람궁수 안되지. 언제적 쿠키를 가지고 지금 시간지기 이기려고 하는 거야. 시간지기는 킹이다. 자 달빛술사 내려와라. 너는 거기 있을게. 안 된다. 그렇지. 컷! 달빛술사 컷. 1등까지 올라가 줍니다. 아 이게 얼마만에 1등이야 진짜. 전멸 한 번까지 써주고 발악 점프. 최후의 질주까지. 와쁠 우승! 깔끔해 1등! 연금술사에서 나온 이 곰젤리 파티랑 노란 곰젤리 시너지가 이게 진짜 좋았어. 이거 없었으면 졌을 거예요. 달리기 완료! 스파클링 챌린지는 자신 있는 사람만 골라라. 야 1등 보상 달달해. 오랜만이야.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뿔바!